귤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
초코.
아, 그러네. 저 귤이 있네요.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어떡해.
화냈어, 화냈어.
아, 귤을 발견해냈습니다.
너무 많은데?
아, 귤을 찾아냈어요.
아니요?
배로
섹시, 섹시.
이런 기회가 있었네요.
자, 빙수.
와, 저 빙수 봐봐.
자, 계절 과일 올라가고요.
이게 자, 손종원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자, 계절 빙수, 계절 빙수,
계절 과일 빙수. 계절 과일 빙수.
계절 과일 빙수입니다. 계절 과일 빙수.
계절 과일 팥빙수.
자, 팥 올라갑니다. 팥 올라갑니다. 팥 올라갑니다. 팥 올라갑니다. 과자도 올라가면 섬세합니다. 자, 이제 25초.
제철 과일이 몸에 좋아.
제철 과일이 킥이에요. 되게 다채로워요.
연유, 아까 아이스크림
소스가 있어가지고.
아, 그게 있어서
또 풀었고.
잡아주나.